자녕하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라이더를 세니다보겠습니안 어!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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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하세요안녕하하세요안다하하세요 안녕하세요. 세요 네가 뭔데? 사람이지 나도 알아. 처리는안 <목소리> <목소리> 지를게. 근데 웃을게. 진다 <목소리> 아, 죽을 것 같습니다. 양민준 선수. 아, 죽어요 이건 자기 생각이. 음. 자기 생각일 뿐. <목소리> 아닙니다. 아닌 게 아닙니다. 정확히 그럴 수가 있습니다. 정확히 그럴 수가 없네요. 양빈이 나 도넛이면 나... 안 나오면 돼. 도넛이가 뭔데? 양민준 55에서요. 얼마 쓰면 돼? 부활을 우리가 부활이 없는 걸로 합시다. <laughs> <laughs> 그럽 시다. 부활 부활 쓰면 그이하인누나도 <laughs> 같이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아, 나도 잘못한단 말이야. 귀 야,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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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 그러면 그러면 양민준 서도현 <laughs> 어. 음, 어..어..누나..누나와 번갈아가면서 하겠.. 나는 왜버지 원래..제 닉네임은 원래 하븐티비인데 지금은.. 코튼캔디로 있으면... 바꿀꺼에요! 지금.. 라블리 코튼캔디로 바꿀거예요 지금은..지금은 도연이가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..제가 네, 미쳤어요 <laughs> 제가 흥분하면 미쳐집니다 나도 원래.. 그러지 못해 아니 저 민누미 씨끄럽게 하잖아 아식아이 녹화... 아아아라이더 아, 아, 아. 싸우지 아, 아. 마세요 이 녹화에서... 어? 이 녹화에서... 아 가만있어 아. 다음 녹화... 다음 녹화 또 찍을 건데 네가... 자 안녕하세요 어? 네가... 어? 아어떤 어떤... 아 러블리... 커튼 캔디가 할게요 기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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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잘 못한단 말이야 어떤...

깜까머리 말하는 민하 아, 닙니고이 아닙니다. 저기, 합니다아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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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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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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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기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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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고고. 로비 나 좋습니다. 로비안우리한 30분 녹할래? 어, 30분 녹화 좋습니다. 네. 나는 그럼나 버려. 다 버려. 아니, 나, 다, 다음 버려? 아니 어차피 버려? 다음에는 또 녹화할 거거든. 10분짜리. 어? 야. 녹화해. 나 지금 줘 갑자기 투입해. 아, 아, 아 아니데근 뭐. 아, <laughs> 네, 나도 같이 하자. 아, 야, 싫어. 쌍해 민준이 불쌍해. 민중이 불쌍해. 지 어차피 나내 눈에 와서 어차피 일곱 1강, 일곱밖에 못 가가지고 아 아, 좀 기죽이지 마라. 아 죄송합니다 할머니 버전 기다. <laughs> 할머니 버전. 할머니 버전. 어. 누나 우리 우리 할머니랑 같이 살라도 그게 버릇이 됐습니다. 뭐야 누나. 어가지려고. 아 점수 먹는 구간. 점수 먹는 구간. 뭐야? 양민한에서 가자 이히지이히지이히지이히지 오, 다지막 뭐야 뭐야, 이거 뭐야? 플러스 막히양민히지 막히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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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있지 막히지 막다지 도끼 출 막히지 막히 와, 막 친구 이거 진짜 못해. 도끼. 지 막히지 막히지 나 예, 남자 헤어한 친구 이름 도끼인데요. 아, <laughs> 아 그건요 도기땡인데, <laughs> 도기 제가 도끼라고 했어요. 아, 도기민요? 맞아? 제 이름이 얼마나 싫어하겠니? 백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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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?

있는데? 진짜 한명 이름을 맞추신 분께는 <laughs> 어, 양민주 TV로 야 나의 이 이름 말했잖아. 나의 <laughs> <야. 웃음> 이름 맞추신 다뭐안해 <laughs> 줍니다. 그냥 댓글 올리자마자 만들어야 돼. 생각보다 해야 돼. 주소까지는 누세요 나, 네, 네, 알겠습니다. 나제 생각에는 이래서 죽을 것 같아. 저, 제, 생각엔, 아, 제 생각에는... 제 생각에는 10을 못넘기고 같습니다. 또. 아, 1못 넘기죠. 어. 자, 우리 <laughs> 자신 있니까이상도이도넘는 넘었어. 누나 폰 봐. 이제 누나 폰으 해봐. 이쪽에. 아, 내 폰은 정니다